아, 선생공! 지금이야말로 인법 연구부가 활약할 때야. 자, 샤샥 하고 깔끔하게 해결해버리자고! 망량주는 날뛰고 있지. 음양부에선 압력이 들어오지. 개나의 맘마저는 엄청 귀찮지. 이젠 뭐가 뭔지. 으아! 서, 선생공? 지금 뭐란 거야? 가, 갑자기 찌르면 깜짝 놀란다고! 닌자란 포기하지 않는 자. 마지막까지 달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임무를 완수한다. 우리들 인법 연구부도 그렇다는 걸 보여주도록 하겠어. 음양부의 의뢰를 깔끔하게 해결하고 이번에야말로 정식 동아리로 인정받을 거니까.